네, 지금 골드 1 솔랭 중입니다. 라니스터 그루치, 자, 마야라, 니미 제임스, 에릭. 자, 상대팀은 브루크 강찬우 저팔계. 아이디를 맞추신 거 보니까 팀이네요. 저희 팀은 솔랭입니다. 솔랭. 마스터 팀이네요. 아이디가.
자, 시작해볼까요?
아, 좀 강력해 보입니다. <laughs> 네, 점볼. 자, 네. 상대팀이 가져가죠.
멋진 패스.
브루크. 아, 노마크 3점. 아, 튀네요. 어우, 칩 아웃 성공.
리바운드.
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왜 마크죠, 저게? 와, 충분히 노마크 미들슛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제가 칩 아웃이 또 성공해서 팁 샷으로 마무리했습니다. 2대0.
멋진 패스. 비켜! 블록샷.
오, 블락.
이젠 우리 차례다.
네, 강덩 블락했습니다. 네, 노마크 미들슛 성공. 4대0. 아, 출발이 좋은데요? 자, 상대의 슈가가 웬만하면 이제 다음 슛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우, 완벽한 패스.
노마크 3점 슛이 튀었기 때문에.
멋진 패스. 점프슛.
자, 일부러 상대팀 픽을 약간 좀 버렸습니다. 그냥 미들 하나 들어가면 다음 미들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버려두고요. 자, 저희 팀 마라 공격.
덩크슛.
네, 나이스. 자, 6대2. 자, 이거 막아야죠, 막아야죠. 아, 네, 나이스.
멋진 패스.
네, 6대4.
점프슛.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제가 득점 해보겠습니다.
슈퍼
우와, 기덩을 골드 tier인데 기덩을 블락을 하네요.
2점 슛.
이게 운이었을지 보고 반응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볼 땐 보고 반응한 느낌이었는데,
어우, 완벽한 패스.
자, 8대4.
멋진 패스.
아, 노마크죠. 들어가겠네요.
와우.
아, 네, 8대7. 1점 차. 괜찮습니다. 네, 대신 괜찮아 주시네요.
멋진 패스.
아, 네, 안 넘어져서 다행이죠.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다시 한번.
패스 좋았어. Nice block.
와, 블락. 아. 자, 8대7.
멋진 패스. 시간이 없어요.
자, 5초, 4초. 리바운드. 오, 칩 아웃 성공.
빨리빨리.
아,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컷.
네, 인셉.
슈퍼.
기덩. 와우, 블락.
패스 좋았어.
야, 보고 반응한 게 맞는 것 같네요.
패스 좋았어. 비켜.
저도 블락. 네, 강덩 블락 했습니다.
공격 찬스.
서로 이제 블락을 주고받았죠.
어우, 완벽한 패스.
Nice middle shot.
2점 슛.
네, 급정지 성공했습니다. 10대 7. 자, 이번 수비 중요하겠네요. 자, 3점 견제하고요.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맞고요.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아, nice. 자, 이 리바운드 할 때 상대 big이 골대 근처로 못 오게 엉덩이로 툭 밀어놓고 제가 더 유리한 자리에서 공을 잡았죠.
패스 좋았어.
Nice 더블 클러치. 아, 저희 팀 마하라가 상황 판단을 아주 잘했습니다. 골 밑에서 2점으로 이제 벌려갔죠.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자,
패스 좋았어.
첫 middle이 들어갔는데 저렇게 3점 슛에서 그냥 fake한 거죠.
올라간다.
아, 네. 12대 9. 자, 천천히 천천히 주문하고 있습니다.
패스 좋았어.
자, 레이업. 우와, 이게 튀어나오나요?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야, 이거 들어갔으면 그냥 이기는 건데, 자, 이제 3점을 집중 수비해야 되죠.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아, 이거 노마크인데, 이거 들어가나요?
2점 슛.
아, 오, 1점이다, 1점. 야, 운이 좋네요, 운이. 자, 다행히 1점입니다, 1점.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자, 9초 남은 시간. 경기 남은 시간이랑 저희 공격 시간이랑 똑같이 남았죠.
멋진 패스.
자, 이렇게 되면 공만 돌려도 무난하게, 네, 경기 종료. 야, 골드 1인데 기덩을 블락을 2개나 했습니다. 제가 당했죠. 야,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